자, 우리 작곡 전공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버클리 음대는 굉장히 세분화가 돼 있어 전문적으로 배울 수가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 작곡을 하고 싶어, composition. Electronic 음악을 작곡하고 싶어, EPD. 흑인 음악을 작곡하고 싶어, black music. 영화 음악을 작곡하고 싶어, film and media scoring. 미디 편곡 이런 광고 음악 이런 걸 작곡하고 싶어, CWP. 게임 음악을 작곡하고 싶어, game interactive media scoring. 재즈 작곡하고 싶어, jazz composition. 이런 식으로 아직도 남았습니다. 내가 그런 가사와 멜로디가 주가 되는 음악을 만들고 싶어, 포크나 락적인 음악들, songwriting. 이렇게 세분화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학교는 어떤가 한번 보죠. 실용음악과 하나입니다. 버클리 음대는 버클리 음대 안에 EPD과, film scoring과 이렇게 나눠져 있고, 호원대는 실용음악 학부 안에 연주 전공, 뭐 작곡 전공 모든 것이 다 있는 거예요. 저도 뭐라고 말을 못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걸 다 배우는 겁니다. 영화음악 배우고 편곡 배우고 mastering, 이건 이제 엔지니어링을 배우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와, 이걸 다 배울 수 있어 라고 볼 수 있지만 전문성이 그만큼 적은 겁니다. 엔지니어링, film scoring 적인 거, 미디 프로그래밍이니까 CWP적인 거, 영화 음악이니까 film scoring, 여기는 EPD. 이거를 이렇게 쭉 배우는 건데, 또 contemporary 작곡이니까 CWP. 이게 버클리 음대에서는 다 나눠져 있는 거예요. CWP 과에서 전문적으로, film scoring 과에서, EPD 과에서, 엔지니어링은 MP&E에서. 자, 그럼 또 다른 학교는 어떤가 한번 볼까요? 실용음악과 안에 보컬, 건반, 기타, 베이스, 드럼, 관악기, 작곡, 싱어송라이터, music technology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작곡 관련이라고 보면 작곡, 싱어송라이터 두 개로 그래도 나눠져 있네요. 그리고 music technology 끝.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서울예대를 한번 보죠. 서울예대는 어디 갔어?
이게 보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자꾸 뭐만 움직이면 여기 있습니다. 실용음악과 안에 피아노, 기타, 베이스, 드럼, 관악, 보컬, 싱어송라이터, 작곡, 음향 디자인, DJ, 컴퓨터 음악, 프로듀서가 다 보통 이럴 때 우리 이 단어를 쓰죠. 뭉뚱그려져 있다. 그래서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CWP 전공은 이런 기술들을 배우게 되고 전공뿐만 아니라 이런 마이너도 있습니다. Major, minor. 그래서 코스, 힙합, 편곡 1, 2, groove writing, sequencing, production technique. 제가 들은 전공입니다. 저는 정말 좋았어요. Vocal writing, jingle writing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쫙 되어 있습니다. 다시 비교해 볼까요? CWP로 전문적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를 식당으로 치면 김밥 천국 같은 거예요.